허리통증, 골반통증, 디로딩에 의한 근육의 변화, 분당 비수술 척추교정 골반교정 전문 정형외과. Deloading에서 가장 명백한 장애 중 하나는 근육의 위축입니다. 횡단면에서 근육의 크기와 그 크기 감소는 근육의 위축 정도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힘을 가진 deloading에 의한 가장 명백한 효과입니다. 기능과 연관된 이러한 위축장애의 중대성은 단관절 항중력 신전근에 주로 존재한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이러한 신전근의 recruit 패턴에서 발생하는 모터 컨트롤 문제점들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근육 위축은 타입 1 위축과 결합되어 있고 수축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Deloading이 빠른 myosin 발로와 함께 빠른 섬유 기능을 촉발시킴으로 인해 항중력, 단관절 근육에서 토닉 기능의 소실이 생깁니다. 무중력과 다른 deloading된 상태는 타입 1 섬유의 소실과 함께 단관절 신전근이 더 피로하기 쉬운 타입 2의 섬유로 변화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Deloading된 결과로 증가된 피로도는 쥐에서 발견되는데 특발성 척추측만증의 연구에서 제터버그는 척추 커브의 deloading된 쪽 근육의 토닉 섬유가 적었고 2A, 2B 비율이 증가함과 동시 근육의 피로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척추의 체중 부하가 실리는 볼록한 면 근육은 타입 1 섬유가 증가되고 2B, 2A 비율이 증가와 함께 감소한 피로도를 나타냈었습니다. 관절의 로컬 근육이 deloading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여러 근거가 있고 내측 광근 연구에서 이 근육의 무중력 상태에서 대퇴사두근 모든 근육 가장 변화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측 광근, 비장근, 심부 섬유근, 내재근, 허리근육 같은 근육들은 무중력 상태에서 가장 큰 감량을 보여주었고 이것은 심부 근육이 deloading하는 것의 강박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관절 근육은 무중력 상태에서 영향을 받지 않는 근거가 있는데 패턴은 대퇴사두근의 횡단면이 슬라브 군보다 2배 정도 줄어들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외복사근은 몸통을 자주 회전시키는 것으로 인해 비대해지는 것으로 나타났고 체중부하 협력근과 비체중부하 협력근에서 변화는 deloading의 결과로 나타나며 로컬 근육들이 체중부하 근육 그룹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사합니다.